여기만 포커스 가깝게. 김장김치, 삼 년 묵은 김치를 곱게 다져놓고, 아, 명절 만두 만들 거예요. 아, 소금물에 삭힌 고추, 고추를 다질 거예요. 자, 고추도 한번 보시죠. 자, 이렇게 소금물에 삭혔던 고추를 오늘 몇 시간 올렸어요. 짠기를 지금 올려서 곱게 다질 거예요. 좀 물기 쭉 빼서 지금 보자기 천에 물기, 김치 국물 지금 빼고 있거든요. 음, 다져 놓고요. 다음은 어, 소금물에 삭힌 고추도 한번 다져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추 또한 작년에 농사 지었었던 고추 한참 독이 올랐을 때 따가지고, 예, 소금물에다가 이렇게 삭혀 놓은 거랍니다. 자, 음, 다양한 요리로도 사용할 수 있는데 올해는 만두부터 빚기 위해서 이렇게 속재료로 지금 울금을 하고 있어요. 자, 맛있게 한번 고추 넣고 만두를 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고추를 곱게 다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심히 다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금물에 삭힌 고추 만두 속 재료로 넣으려고 곱게 다지고 있는 중이에요. 삭힌 고추는 칼국수, 다대기 양념으로도 맛이 아주 좋습니다. 요리해 놓으시면 칼국수 드실 때 다대기 고추 양념으로 아주 손색이 없죠. 색깔도 너무 이쁘죠. 삭힌 고추 색깔이. 자, 맛있게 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전부터 김치 다지고 삭힌 고추 다지고 속 재료를 완성시켜 놓았답니다. 이제는 바로 만두를 빚을 거예요.
굳었다.
물 저기 하면 돼. 봉창이 아버지랑 같이 명절에 쓰일 만두 지금 빚고 있습니다. 자, 누가 누가 이쁘게 잘 빚나? 응? 올해는 밀가루 반죽을 하지 않고 간편하게 이 마트에서 샀어요. 봉창이 아버지가 만두 빚는 거 도와준다 그래서 간편하게. 안 그러면은 밀가루 반죽을 해서 또 밀대로 이렇게 밀어야 하거든요. 그래서 간편하게 준비를 해보았답니다. 한참 수월하긴 하네요. 지금 벌써 봉창이 아버지는 빚고 있어요. 빚고 있습니다. 자, 얼마나 이쁘게 빚나 어디 한번 지켜봐 봅시다. <laughs> 나는 왜 웃음 나오죠? 지금 낙엽 모양으로 만두를 빚을 거예요. 만두집 사장님이 울고 가겠는데요. 하도 정성을 기울여서. 자, 어떤 만두가 나올지 순희 씨도 궁금합니다. 자, 봉짱이 아버지표 만두 한번 보실게요. <laughs> 옆구리 터지지 않을까? <laughs> 봉창이 아버지표 만두 어디 봅시다. 자, 지금 세 개째 만들고 있습니다. 자, <laughs> 어떤가요? 낙엽 모양 같아지나요? 어, 정말 잘 빚었는데 나보다도 나을 것 같은데. 자, 그러면은 이제 순희 씨도 옆에서는 지금 찌려고 물도 같이 끓이고 있어요. 잠시 잠시 빚으면서 쪄가지고 맛도 보면서 만두를 열심히 한번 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오늘은 순희 씨네 만두 빚는 날. 자, 봉창이 아버지 맛있게 잘 빚어주세요. 아셨죠? <laughs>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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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해, 해줘야지. 안 해요? 해주세요. 이렇게 만두, 만두, 이렇게. <laughs> 정성스러운 만두 열심히 빚어보겠습니다.
자, 물도 아 뜨거운데? 아 뜨거운데? 자, 끓고 있어. 자, 물도 끓고 있고 잠시 후에 만두도 같이 만들어지면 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터지지 않아야 돼. 자, 지금 열심히 만두를 빚고 있습니다. 자, 봉창이 아버지와 순희씨 누가 누가 잘 빚나요? <laughs> 봉창이 아버지는 낙엽 모양, 순희씨는 반달 모양, 그리고 보름달 모양으로도 만들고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둥그렇게도 보름달 모양으로도 만들고 있어요. 자, 요 한 판 만들어지면은 바로 쪄보도록 하겠습니다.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했으니까 열심히 맛도 보면서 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속도만 붙으면은 음, 만두가 이쁜 만두가 계속 완성되어질 것 같아요. 자, 봉창이 아버지 솜씨, 만두 빚는 솜씨입니다. 보여주세요. <laughs> 이뻐요, 아주. 자, 아주 이쁩니다. 자, 지금 만두가 이십 분째 쪄지고 있습니다. 자, 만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만큼 익었는지. 자, 개봉박두. 따란 짜단 짠따라라라 딴따라라라. 만두가 어머나, 알찬 만두 맛있게 잘 쪄졌어요. 음, 이제 불을 끄고 한 소끔 식히겠습니다. 자, 만두가 완성되었습니다. 오, 맛있겠다. 봉창이 아버지가 빚은 손만두. 리얼 백 퍼센트 손만두. 지금 옆에서도 계속 빚고 있습니다. 자, 맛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어쩜 이렇게 이쁘냐. 응? 음, 그래서 딸내미가 이쁘구나. 응? 순희 씨도 한번 맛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찍어서, 찍어서, 찍어서. 음, 음, <laughs> 맛있어.
음, 얼큰하다. 음, 좋아요. 개운하면서 음, 고기 들어가서 텁텁하지 않고 음, 얼큰한 게 좋아요. 음, 깔끔하다. 음, 음, 맛있다. 고기를 생고기를 넣었더니 고기 육즙이 있다. 응? 오, 진짜 나쁘지 않은데? 음, 맛있다. 음, 음, 음. 봉창이 아버지표 손만두. 자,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이어서 <laughs> 봉창이 아버지는 열심히 만두 빚어주세요. 화이팅입니다. 와, 두 번째 판입니다. 야, 먹음직스러운 만두, 만두, 왕만두, 알찬만두.
거짓말 하나도 없어?
응? 터진 게 하나도 없어요. 속이 아주 꼭 찼어.